자, 삼백육 번에 보면은, 아이고, 삼백육 번에 보면은 이게 연산 기호야, 그치? 자, 얘 연산 기호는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더한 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를 곱해서 빼주래. 그러면은 오 플러스 삼 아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 아이. 어떻게 하라고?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더하래. 자, 앞에 거는 오 플러스 삼 아이, 뒤에 거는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곱하자 라는 소리잖아 지금. 그러면 이거는 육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i가 되고, 그치? 뒤에 거는 자, 오 마이너스 십 아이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. 자, 그러면 육 플러스 i에 그 다음에 이거 십일 마이너스 칠 아이가 돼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팔 아이가 되네, 그치? 그래서 삼 번, 삼백육 번 같은 경우 구하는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오다.